잘 나간다는 송가인이 아이고 가들 데리고 와봤자 아무 필요가 없어. 그 사람들은 가만히 노래만 하고 가. 우리는 노래 한 번 염병 발광을 떨고 그냥 세상에 나 요렇게 내 요런 돌바닥 까는 슈아기는 처음이네 여기 평창. 아이고 무릎 다 까져버렸네. 아이고 벌써 다 까졌네. 그리고 태진아가 설운도와 현철이가 이런 거 보여줘 안 보여줘. 나같이 모자란 년 부족한 년 정신 나간 년 2% 부족한 년 찌질한 년이지 보여주지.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가도 꼭 저런 사람 한 명씩은 있어. 아이고 아이고 그거 그냥 하는 얘기지. 그걸 뭐하러 외워 그걸. 그냥 하는 거지. 자, 또 저 꽃타령 한번 주세요. 갑시다. 어머니 어머니 아버지 만수무강하세요. 야, 6년 동안 배웠네. 꽃사해요. 꽃을 사시오 꽃을 사랑 사랑. 이러고서 앉아 앉아 일로 와. 꽃바구니 둘러매고 꽃팔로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랗고도 하얀 꽃 남색 자식의 영으로 울고 불고 빛난 꽃 아롱이 타는 고운 꽃 꽃 사시오 꽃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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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이로구나. 붙였지 붙였지.
아따, 부채를 떨어 거기서 젖어버렸네. 그래도 어머니들 웃기려고 아버님 웃기려고 정신이 기특하지 않네. 그래도 집에 있는 것보다 부채는 실수를 했어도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낫죠. 집에 있어봐라 며느리 그 개 같은 년은 좋겠다. 사실 아들 뺏긴 것도 서로 그년 눈치 보고 살아야 돼. 집에 있어봐 전기세 밖에 더 나와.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 세금이 9번째로 많은 나라예요. 태어나자마자 주민세 나와. 살아서 아들, 딸 줬더니 증여세 맞아. 죽어서 아들, 딸들이 나눠가졌더니 상속세를 맞아. 월급 봉투에는 갑분세가 찍혀. 담배 하나 폈다고 담배세, 술 먹었다고 주류세, 술병에는 노고촌 특별세가 붙네. 예? 집 샀다고 재산세 나와, 토지 샀다고 토지세 나와, 건물 줬다고 건물세 나와, 종합했더니 종합부동산세, 세금 무서워서 집 팔았더니 양도소득세 맞아버렸네. 차 샀더니 취득세, 남마달았더니 등록세, 움직였더니 자동차세, 차 팔라고 내가 차가 안 팔려. 불법 주정차 지방세, 목욕도 안 하고 세수만 했더니 수도세, 드라마 좀 봤더니 텔레비 좀 봤다고 전기세, 전기세 무서워서 응? 에어컨도 10분도 안 틀었어 누진세, 껌 하나 씹었다고 소비세, 똥 쌌다고 환경오염세, 김정은이 무섭다고 세금 냈더니 미사일 방위세, 있는 놈은 탈세, 없는 놈은 죽세. 그러니 마시세. 여기만큼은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늙어지면은 못노라니, 화무는 집이 똥이요 다이도 차면은 못 노나니라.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지화자 좋구나 차차차, 만화방창 화란 충성 아직 돌지는 못하리라 차차차 차차차. 따라서 해라고. 따라서 해. 다시 차차차. 여기는 아주 좋은 동네. 강남 4구, 서초, 강남, 방배동 그쪽으로. 여기는 봉천, 구동 이런 재개발들. 다시 차차차. 주인 죽어서 욕먹으니까 좋냐? 처음에 했으면 얼마나 마음 상하는 것도 얼마나 좋아.
아휴, 난 여기는 괜찮아. 나는 얼굴까지 땀 흘리면 제일 참을 수 없는 곳이 한 곳 있네. 어디냐고 물어봐봐. 아이고 세상에. 이거 봐, 이거 봐요. 아이고 세상에. 나는 괜찮아. 이놈 여기 달리는 놈 주인 잘못 만나고 얼마나 고생하고 싶어. 봐봐요. 아이고. 여기 평창 엄니들 웃기려고 빤스를 한 20장을 입고 왔더니 그것 말고 아메리카노로 줘. 아메리카노 냉커피로. 그러면 사오면 되지. 그거 물을 누가 먹어, 물을. 요즘에 세상이 얼마나 편해 그지라고. 아메리카노! 지금 하다가 빤스 계속 시험 까먹었잖아. 없으면 나도 뭐 콜라 사 콜라. 음료수는 갖고 오지 마. 제일 신이 음료수야. 쉬다가 까먹었네. 안 먹는다고! 그럼 콜라 갖고 와, 콜라. 아니야, 싫어. 물은 안 먹어. 어이씨? 너무 유부남한테 말하는 것 좀 무서워. 어이씨 그러네. 아따. 얼굴도 봐라. 얼마나 독살맞게 생겼는 거야. 아이고 독사가 따로. 나는 괜찮아. 집에 있는 영감님이 고생하지. 나는 저렇게 독한 마누라가 생긴 나 빨리 자살해보겠다. 시끄러! 뭐야? 뭐 붕알 뜨겁다고 붕알 떠 내 붕알 뜨고 집에 있는 영감님 붕알을 잘 관리하고 소독해놔. 세상에. 아니 너무 유부남 붕알을 왜 자기가 관리를 하려고 그래요? 요건 정부에서 관리를 안 해. 그나저나 다른 건 없고 요놈이 이렇게 고생을 해요. 요놈한테 불쌍하다고 짠하다고 박수나 한번 쳐주시오. 네, 진짜 형님 고맙. 그 뒤에 박수친 여자들은 정신 나간 여자들이 세상에 시장에 와갖고 너네 붕알에 박수를 쳐야 쓰겠냐. 대한민국 시장에 다 가봤어도 붕알에 박수친 여자는 평창 여자들밖에 없네. 어쨌든 고맙소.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내가 오늘 요거 풍선을 터뜨려야 되는데, 아이고 아니요 여기 형님 우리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 우리 악수 한번 해. 악수 한번 해. 악수. 아이고 세상에 이렇게 우리 평창을 대표하는 의미에서 우리 형님 내가 풍선인데요. 풍선이 터져야 공연이 되니까 요거 껴안고요. 풍선이에요. 나 남자야 괜찮아요. 요거 뒤로 돌리고 요 풍선 여보 오면 한 번만 더 쳐줘. 여보 오면.